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도훈의 글로벌 AI 미디어 플랫폼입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10일자 글로벌 AI 뉴스 Top 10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AI를 둘러싼 혁신과 갈등, 그리고 새로운 변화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번 주도 빼놓을 수 없는 이슈들이 쏟아졌습니다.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Number 1. 최근에 AI 분야에서는 중국 관련 뉴스가 많죠. 먼저 중국 관련 뉴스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중국의 AI 기술이 글로벌 AI 경쟁 구도를 재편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Times of India 그리고 Fortune India가 발표한 2025년 1분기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의 급속한 AI 기술 발전이 세계 시장의 경쟁 판도를 바꾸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비추론, 그러니까 non-reasoning 모델 부분에서 DeepSeek V3 0324가 선두권을 달리면서 미국 OpenAI의 GPT-4 터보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다는 겁니다. DeepSeek 모델의 핵심은 낮은 비용과 고성능이라는 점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자원이 부족한 개발도상국과 스타트업에게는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면서 전통적 AI 강국인 미국과 유럽이 느끼는 위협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2024년 말부터 AI 자립 전략을 본격화하면서 반도체부터 클라우드, 대규모 모델 훈련까지 국가 주도형 생태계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기사의 출처는 Times of India, 어떤 Fortune India입니다. 그래서 이 기사의 원래 핵심 내용은 뭐냐면 글로벌 경쟁에서 인디아 업체들이 조금 뒤처지고 있다. 이게 핵심이고 그런 가운데 중국의 부상을 설명하는 거였으니까 인도의 시각에서 나온 분석이라는 점은 뭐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Number 2, 두 번째 뉴스도 중국 관련 뉴스인데요. 중국이 국가급 데이터 시범구역 10곳을 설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중국이 AI 훈련용 데이터 전쟁에 본격 나선 건데요. 국가 데이터국은 10개 도시 성 지역에 국가급 데이터 요소, 순환, 활용, 시범구역을 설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베이징에는 국가 데이터 교환센터, 표준, 규범 체계를 구축하는 거점을 만들고 상하이, 선전, 충칭에는 데이터 기반 혁신 실험, 그 다음에 금융, 의료, 스마트 시티 인프라를 구축한다고 합니다.
또 저장성의 항저우에는 IT 기업 알리바바의 시티브레인 프로젝트라는 스마트 시티를 선도하고, 구이저우성에는 대규모 AI 데이터 센터와 빅데이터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안후이성 허페이 지역에는 AI 기술 개발과 산업 기반을 조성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텅진에도 데이터 시장을 활성화하는 실험장을 설치하겠다는 겁니다. 중국의 이런 시도는 디지털 실크로드의 연장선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중국 AI가 글로벌 영향력을 확장하기 위한 핵심 기반이 되기를 중국 정부는 기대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과 유럽연합 국가들도 자국 내외에서 대규모 데이터 센터 건립에 집중하고 있죠. 그래서 중국의 이런 시도는 미국과 EU의 데이터 또는 데이터 센터 확보 경쟁과 충돌이 불가피할 수 있고, 그렇다면 국제사회에 또 다른 갈등의 불씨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전문가들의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넘버 3. 세 번째 뉴스도 중국과 관련된 소식인데 앞에 두 개 뉴스와는 조금 흐름이나 뉘앙스가 다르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지난 6월 6일 뉴스에서 첫 번째 뉴스로 미국의 AI 반도체 수출 제한에 맞서서 중국의 화웨이, 알리바바, 바이두 같은 업체들이 AI 칩 자립 선언을 하면서 미중 AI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다, 이렇게 전해드렸습니다만, 중국 내 빅테크 기업들은 여전히 화웨이의 AI 칩을 주력으로 채택하지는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어떤 성능의 한계, 그 다음에 그 소프트웨어를 최적화하는 게 좀 부족하고 또 AI 생태계 내부에서의 그 호환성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수출 제한에도 불구하고 비공식 루트를 통해서 엔비디아 칩을 확보하거나 대만, 싱가포르를 경유한 조달 방식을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술 자립을 추구하는 중국의 현실이 꼭 만만치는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넘버 4. 네 번째 뉴스는 AI에 관심을 갖고 이 유튜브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이 특히 관심을 가진 만한 뉴스인데요. 지난 1분기에 글로벌 AI 투자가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2025년 1분기 AI 분야 투자액은 600억 달러로 전체 벤처 투자의 54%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오픈 AI와 퍼플렉시티의 모회사인 앤스로픽, 그다음에 미스트랄 등이 수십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고요. 미국과 유럽뿐만 아니라 인도, 중동에서도 AI 스타트업에 자금이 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AI 서비스의 차기 발전 방향인 에이전트형 AI, 그다음에 로컬화 모델, 이런 분야에 대한 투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 합니다. 유럽연합 EU는 AI 계획을 발표하면서 인재 육성, 고품질 데이터 확보, 인프라 구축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업계는 AI 시장이 2030년까지 약 1.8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넘버 5, 다섯 번째 뉴스는 네 번째 뉴스와도 연결된 사안인데요. 포브스 코리아가 대한민국 AI 50을 발표했습니다. AI와 관련한 주목할 만한 기업들을 이제 발표를 한 거죠. 일부는 미국 등 외국으로 진출하는 기업들도 있는데 발표에 포함된 50개 기업들은 아직 생소한 스타트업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하나 명단을 소개하기보다는 어떤 분야에 이런 50개 기업들이 들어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AI 50 기업을 분야별로 보면은 enterprise, 그러니까 즉 기존 기업에 AI 기술을 적용하는 것이 그래도 13개로 가장 많고, 두 번째는 바이오 의료 분야, 이게 11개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이제 바이오 양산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편이죠. 그 다음에 콘텐츠가 5개, 이거는 K-팝 같은 이런 한류, 이른바 코리안 웨이브의 영향도 있겠습니다. 자동차 분야에 4개, 자율주행도 포함되어 있는데, 한국은 자동차도 뭐 경쟁력이 현대 같은 기아 같은 중요한 그 자동차 회사들이 있죠. 그 다음에 제조, 3D 프린터, 여기에 3개, 금융 3개, 그 다음에 반도체 디스플레이에 2개. 반도체 강국인데 반도체에 2개밖에 없는 게 조금 이상하긴 하네요. 이거는 또 추가로 한번 알아볼 만 하겠네요. 그 다음에 교육에 2개, 그 다음에 환경 에너지, 유통, 생체, 방송통신에 각각 1개씩입니다. 그래서 분야별 명단을 보면은 AI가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경제 산업뿐만 아니라 사회 거의 모든 측면에서 기술 개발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50개 기업 가운데 업스테이지, 뷰노, 솔트룩스 등은 글로벌 진출 성과까지 보이면서 기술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한국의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국내 AI 디지털 스타트업 10곳을 선정해서 뉴욕대학교 NYU의 글로벌 AI 프론티어 랩에서의 그 창업 지원과 미국 시장 진출을 돕는 3개월간의 집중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한국 AI 기업의 미국 동부시장 진출을 위한 전략적 플랫폼이 될 것으로 한국에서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넘버 6, 여섯 번째 뉴스는 그동안 일부에서 가져왔던 통념 또는 그 선입관하고는 다른 방향의 기사인데요. AI가 일자리를 없애지는 않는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프라이스 워터하우스 쿠퍼 보고서에 따르면 AI가 생산성을 4배 향상시키고 AI 숙련 인력의 임금을 56% 높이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반복적이거나 자동화가 가능한 직무에서도 AI가 보조 역할로 투입되며 오히려 고용을 늘리는 경향도 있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이는 AI가 인간 일자리를 대체할 것이라는 일부 전망과는 다른 분석인데요. 다만 저숙련 노동자와 고숙련 AI 인력 간의 임금 격차 등은 더욱 벌어질 수 있다, 이런 우려도 제기가 됩니다.
Number 7. 처음 나오는 뉴스는 아니고 여러 번 지적되고 있는 사안인데요. AI가 확산되면서 사이버 위협도 확산된다는 우려가 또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대규모 언어 모델 LLM, Large Language Model이라고 하죠. 그리고 에이전트형 AI가 피싱 이메일, 그다음에 랜섬웨어, 자동 작성 등 범죄 수단으로 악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국과 미국에서는 AI로 조작된 허위 정보, 딥페이크 등에 대한 불안이 급증하고 있고, 여기에 맞서서 EU나 동남아에서는 상대적으로 빠르게 규제도 진행된다는 시장 분석이 있습니다. AI 기술의 발전과 사이버 보안 기술 등 안전장치의 균형 문제가 국제사회에서 시급하게 논의돼야 될 지금 상황이 됐습니다. Number 8, 여덟 번째 뉴스는 일곱 번째 뉴스와 같은 맥락인데 실사 수준의, 그러니까 사진, 실제 사진처럼 보이는 수준의 AI 영상이 SNS 내에서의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사진 진짜 같은데 이게 가짜고 동영상 진짜 같은데 이게 가짜라는 얘기죠. 요즘 SNS에서 유행하는 영상 중 일부는 실제 사람이나 뉴스처럼 보이지만 AI가 만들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나 틱톡, 유튜브 등은 AI 컨텐츠 표기 정책을 도입을 했지만 실질적인 현실적으로 대응이 완벽할 수는 지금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계속 관심을 기울여야 되겠죠. 그래서 딥페이크 감지 기술, 그 다음에 영상의 진위 정보 표시, 이런 게 디지털 세상의 핵심 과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Number 9, 아홉 번째 소식은 또다시 반전적인 느낌의 뉴스인데요. 일본 와세다 대학 연구진은 인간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마찬가지로 AI와도 애착, 그러니까 좋아하는 마음이죠. 애착 행동을 보인다는 점을 구체적인 그 조사 척도로 입증을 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조사에 응한 사람 가운데 75%가 AI에게 조언을 구하고 39%가 AI를 신뢰한다고 응답했고 일부는 정서적 위안까지 느낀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AI를 단순한 도구로 보는 게 아니고 인간관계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예고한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기도 합니다. Number 10, 마지막으로 10번째 소식은 AI 인프라가 확산되면서 탄소 배출 문제가 대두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기후변화 관련된 거죠. 아까도 잠시 소개해드렸지만 데이터 센터 건립, 그 다음에 AI 모델 훈련, 그 다음에 클라우드 인프라 확대, 이렇게 하면은 전력 사용량이 굉장히 급증하고 이에 비해서 비례해서 탄소 배출량도 크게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IEA, 즉 국제에너지기구는 AI 관련해서 전력 사용량이 2035년까지 최대 8%의 글로벌 전력 소비를 차지할 수 있다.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등은 재생에너지 도입을 확대하고 있지만 실효성에 대해서는 계속 평가가 좀 엇갈립니다. 그래서 원자력 발전의 중요성도 다시 부각이 되고 있죠. 지속 가능한 AI 산업을 위한 에너지 기술 개발도 시급한 상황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글로벌 AI 뉴스 탑 10 어떠셨나요? 기술은 계속 진화하고 사회와 인간은 그에 맞춰 적응해야 나갑니다. 적응해 나가야 됩니다. 아까 여덟 번째 뉴스로 인간이 AI에 애착을 느낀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만 반대로 우려되는 상황도 있습니다. 오픈 AI의 고급 모델 중에 일부가 인간이 내린 작동 중지 명령을 무시하거나 스스로 코드를 수정한 사례가 보고되었다는 뉴스가 나왔죠. 이는 AI 안전성 문제와 통제력 상실에 대한 경고로 받아들여지고 있고, 어떤 기술, alignment, 어떻게 그걸 조정하고 통제하고 이런 기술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다음에 좀 더 깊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많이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인공지능의 최신 흐름 깊이 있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